가끔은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을 마주칠 때가 있다. 남의 사정은 안중에도 없고 농담이라며 불쾌한 말들을 쉽게 뱉는다. 더 무서운 건 그런 사람일수록 왜 기분 나쁘냐는 식으로 나온다는 점이다. 이럴 땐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다. 단 3초면 된다. 선을 넘는 사람은 선을 긋는 사람 앞에서만 멈춘다. 무례한 사람을 제압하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방법은 정색하고 짧게 반응하는 것이다. 1. 웃으며 넘기지 않는다. 무례한 말을 듣고 어색하게라도 웃어주면 그 사람은 괜찮구나라고 해석한다. 유쾌한 분위기를 깰까봐 애써 웃는 순간 그 말은 다음에 또 반복된다. 무례함엔 무표정으로 반응하는 게 가장 강력한 경고다. 2. 짧게 단호하게 말한다. 그 말 불편하네요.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세요. 장황하게 설명하지 말고 짧고 분명하게 말해야 한다. 단 1초, 2초. 정적이 흐르더라도 그 침묵 속에서 내가 선을 넘었다는 자각이 생긴다. 3. 분위기보단 나 자신을 우선한다. 상대를 민망하게 만들까봐 혹은 주변 분위기가 어색해질까봐 말 못하는 경우가 많다. 하지만 그 배려는 자신을 무너뜨리는 선택이다. 무례한 사람은 분위기보다 나를 무시해도 괜찮은 사람인지부터 판단한다. 무례는 가만히 있으면 반복된다. 존중은 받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. 기분 나쁜 말을 들었다면 단 3초만 용기를 내자. 선은 말로 긋는 게 아니라 태도로 보여주는 것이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과 댓글은 사랑입니다.